올리는 건 내가 진짜 좋아.
오케이.
자, 오케이입니다.
기가 막히다.
오케이.
오케이.
동해초등학교 나왔대.
아, 그러면 말해. 다시 와가지고.
아, 귀찮아서. 동해초등학교 그래.
야, 너 맞지? 너 강현석.
컷입니다. 잠시만요.
안 먹었어.
하얀 수염이
하얀 게 수염이 하얘서.
아, 이건 수염이야, 수염.
흰 수염이 중간.
전용 수저젓가락을 드려야겠습니다.
그냥 안 먹을 것 같아.
저 먹으려고요.
진짜?
제가 하려던 걸로 찍어가지고 싫다고 하니까.
네.
보세요.
아, 우리? <laughs> 나 데뷔시켜준 감독님이셔. 아침 7시까지 한다는 그 심야식당 맞아요? 예, 여기서 몰래몰래 하고 와야지. 사람들 다 보는데. 아우, 창피해. 싱글인가 봐. 싱글인가 봐.
야, 너 씨. 석천아 가.
수고하세요.